이사야 이십육 장, 이십칠 장은 이사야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서 시작된 주제의 연속입니다. 다만 초점이 조금 바뀌었을 뿐입니다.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이 하나님의 승리와 승리를 축하하는 잔치에 맞추어져 있다면 이제 이십육 장, 이십칠 장은 하나님의 승리가 주의 백성에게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십육 장에서는 새 왕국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게 될 종말적인 찬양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장은 유다 백성이 약 칠십 년간의 바벨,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감하고 마침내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될 그런 구원과 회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백성들이 부르는 찬양은 이 세상에서 구원을 얻은 영적 이스라엘이 역사의 끝날에 부르게 될 그런 구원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일 절에 보면 그날이 오면 유다 땅에서 이런 노래를 부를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날이 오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부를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어떤 노래를 부르게 됩니까? 첫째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이십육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아멘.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른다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성이 견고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친히 성벽과 외벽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방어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보호막을 치셔서 남은 자들을 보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나 방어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 보-, 보호막에 의한 것임을 지금 일 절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성문을 열고 진실하게 주님을 따르는 의로운 자들, 그 사람들을 의로운 나라에 들어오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의로운 나라에 들어오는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 삼 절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 의로운 나라에 들어가는 자들은 삼 절에서 말하는 심지가 견고한 자들입니다. 이런 심지가 견고한 자들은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말씀합니다. 삼 절에서 말한 그 심지가 견고한 자들, 그들은 영원히 여호와를 신뢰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원한 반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신지, 심지가 견고한 자들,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을 평탄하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최근에 프랑스에서 열린 올림픽이 이제 종료되었습니다. 올림픽에서 한국은 한국의 양궁팀이 금메달을 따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활을 잘 쏘는 사람의 대명사 중에 아주 유명한 인물이 스위스의 전설적인 궁수였던 빌헤름 텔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나 연극을 보면 사람의 머리 위에 사과를 올려놓고 활을 쏘는 그런 유명한 장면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설화입니다. 이 이야기를 간단히 이야기하면 십사 세기 무렵 스위스의 세 주는 오스트리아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식민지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를 당한 것처럼 그렇게 스위스 국민들도 많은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중 스위스의 알도르프라는 마을에 총독 게슬러라는 아주 비열한 사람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 광장에 막대기를 세우고 그 위에 자신의 모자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 앞을 지나갈 때, 그 모자 앞에 지나갈 때 자신에 대한 공경과 복종의 표시로 절을 하고 지나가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 중 한 명이었던 이 명사수 빌헬름 텔이 그 명령을 거부했고 이후에 병사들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그가 명사수라는 말을 들은 총독은 마을 사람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잔인한 처벌을 내립니다. 바로 빌헬름 텔의 어린 아들을 저 멀리 세워놓고 그 위에 작은 사과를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화살로 아들의 머리 위에 있는 사과를 쏘라고 명령합니다. 그가 성공하면 놓아주지만 그가 실패한다면 아버지와 아들 둘 다 처형시키겠다고 합니다. 그런 엄청난 압박 속에서 그는 성공적으로 사과를 맞추었습니다.
그가 실패할 거라는 자신의 예상이 빗나가자 총독은 당황하며 그의 몸을 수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서 두 번째 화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는 당당하게 만약에 자신이 실패하여 아들을 맞췄다면 두 번째 화살은 당신을 맞출 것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잔인한 지배자였던 총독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맞선 그의 모습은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이 빌 헤름텔의 아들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 아들은 어떻게 그 화살 앞에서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 가만히 있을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만약 그 아들이 반사적으로 몸을 조금만 움직였다면 화살은 사과를 맞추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린 아들은 화살 너머에 있는 아버지를 믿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삼 절에 심지가 견고한 자의 마음과 같았을 것입니다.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이야기 속의 어린 아들처럼 아버지가 자신을 구해줄 것이다 라는 그 믿는 그 견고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삶에도 때때로 수많은 화살들이 우리를 향해 날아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도의 삶에 사단이 쏘는 화살이 있는데 그것이 불화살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불화살을 맞으면 몸이 타들어 가게 됩니다. 사람이 겪는 아주 고, 최고의 고통 중에 일 위는 화상의 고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불화살에도 상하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믿음의 방패를 가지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을 가지고 심지를 견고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사단이 쏘는 불화살 자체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믿는 성도의 삶이라고 해도 인생에 풍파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해서 인생의, 인생의 환난에서 제외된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 땅은 죄가 관영한 곳입니다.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삶에 어려운 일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단은 어떻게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마음을 낙심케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향한 굳은 신뢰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의 영혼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상하지 않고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바로 믿음의 방패를 가지는 것입니다.
심지가 견고한 것은 내가 의지가 뛰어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심지가 견고한 것이 아닙니다. 심지가 견고한 것은 주님이 그 사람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견고한 게 아니라 나를 붙들고 계시는 주님이 견고하시기에 내 심지가 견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우리를 견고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나를 붙들고 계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심지가 견고해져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그날이 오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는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노래를 부르게 됩니까? 그날이 오면 징벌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구 절 말씀 보면 구 절 말씀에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이렇게 말씀합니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지금 낮이 아니라 밤이라고 표현합니다. 밤은 어두운 시간이며 소망 없는 시간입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바벨론에서 다른 신들의 지배를 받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른 신들의 지배를 받았으니 좋은 날은 아니었겠지요. 십육 절 말씀 보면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그들이 환난과 징벌 가운데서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환난은 자기 죄로 인해 당하는 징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밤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밤의 시간이기 때문에 낙심과 포기와 절망과 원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상황을 깨닫고 돌이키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의 자리로 돌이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주를 찾으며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악인은 깨닫지 못합니다. 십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 여호와 주의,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손을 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합니다. 돌이킬 마음도 없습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이 형벌이며 죽음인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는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지금 하나님이 내리신 징벌은 여인이 산고를 겪는 것 같은 고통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런 고통 속에서 잉태하였는데 바람을 낳았다고 말합니다. 생명을 출산해야 하는데 바람을 출산하였습니다. 바람이 무엇입니까? 아무 의미 없는 출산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는 고통을 겪었는데 고통만 겪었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얼마나 허무합니까? 우리 인생이 이렇게 허무할 수 있습니다. 산고와 같은 수고를 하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이 바람을 낳는 것 같은 이런 허무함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삶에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삶의 변화, 환경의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기도합니다. 주를 찾고 기도했다는 표현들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지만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포로 생활일 뿐입니다. 그렇게 인생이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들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며 자비를 베푸십니다. 십구 절 말씀 보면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주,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방의 땅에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했던 자들이 이방인들에게 시달리다가 죽었지만 다시 살아난다, 회복된다 말씀합니다. 심지어 이들을 향해 빛난 이슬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슬은 깨끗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이슬과 같이 여기시고 구원할 것임을 말씀합니다. 죽음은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 땅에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다가 죽어도 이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찬란한 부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도를 빛난 이슬과 같이 깨끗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지만 바람을 잉태하는 것 같이 무능력하고 무가치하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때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내가 너무 부족하다고 부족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지질이 궁상처럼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간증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처음엔 실패했어도 마지막엔 다 값진 보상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축복하셨다 말씀합니다. 그들의 간증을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이 겪은 축복을 나는 겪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나의 삶은 수고하지만 바람을 낳는 것처럼 아무 보상과 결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이렇게 끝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찬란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빛난 이슬처럼 여기시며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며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 땅에서 지질이 궁상처럼 살았어도 이 땅에서 간직한 믿음의 이 땅에서 간직한 믿음이 하늘에서는 큰 영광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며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주기도문.